바나나 웨이들디, 내동짱님 집에서 오늘 먹어볼까? 그러게.
안녕, 형들. 얘들아.
어? 내동짱님 왜 부르셨어요?
미안한데 내가 오늘 해야 할 일이 있어서 너희를 못 놔줄 것 같아. 아마도 다음 주에나 놀아줄 수 있을 것 같아.
네? 내동짱님 어디 가시게요?
응, 내가 오늘 해야 할 일이 있어서 잠깐만 나갔다 올게. 잠깐이 아니라 오랜 시간이 걸리거든.
네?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요? 올 때까지?
응, 그래. 내가 해야 할 일이 엄청 많아서 다음 주에 보자, 얘들아.
네, 내동짱님 다음 주에 봬요. 아휴.
형들, 근데 너무 심심해.
나도 놀 게 없어.
안녕, 얘들아.
어? 잉크링 누나 안녕하세요?
안녕, 얘들아.
어? 오늘 뭐 하시게요?
응, 내동짱님께서 오늘 해야 할 일이 있어서 다음 주에나 다 만날 수 있다고 하셔서 심심할까봐 내가 놀아주려고.
아, 그렇군요.
그래, 그럼 오늘 뭐 하고 놀까?
그러게요.
아하, 그럼 어떤 놀이 할까요?
그럼 첫 번째 놀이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할까?
오, 좋아, 좋아.
재밌겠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우유, 아휴, 어, 아니, 꼬마야, 너 움직였어.
오, 커비 형도 움직였어.
아, 그래, 그래. 어쩔 수 없지. 내가 가야겠다.
나도 가야 하는데?
그래, 그래. 자, 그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응? 뭐지? 무궁화 꽃이.
좋아. 내가 자른다.
얍! 호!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응? 뭐지? 다시 한번 해야겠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응? 뭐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뭐? 커비? 아, 그래, 그래. 어휴, 뭔가 좀 재밌는 것 같아. 자, 그럼, 커비, 새끼손가락 잘 걸고 있어야 돼. 알았어, 커비. 알았어, 반다나 웨이들디. 예? 무궁화 꽃이 피었.
그래. 내가 자른다.
야, 아, 어떡해. 누나들 정말 재밌었어요.
응, 그래, 커비. 앞으로도 같이 오면 더 재밌게 놀자.
네, 누나.
저도 정말 재밌었습니다. 내동짱님이 다음 주에 오신다고 해서 섭섭하긴 했지만.
오, 정말 재밌었지? 반다나 웨이들디 재밌지 않았어? 응, 정말 재밌었어.
그래, 내가 재밌었던 건 커비와 반다나 웨이들리가 서로 새끼손가락을 걸고 있을 때 내가 그걸 이렇게 잘랐더니 그냥 재밌었어.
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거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
나도 빠르긴 한데. 어때? 빠르지, 빠르지, 빠르지?
와, 나보다 더 빠르네?
피곤하다. 이제 자러 갈까?
누나 안녕히 주무세요.
나도 자러 가야지.
누나 안녕히 주무세요. 꼬마야 너는 나랑 같이 잘까?
나도. 그래, 우리 셋이 같이 자자.
어, 그래.